네, 안녕하세요. 땡땡 학과만의 공부 꿀팁이면 땡땡 학과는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하셨죠? 바로 청소년학 전공 분들의 그 공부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러 온 사회복지학부 청소학 전공 이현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저희 학과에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, 사용이라고 해야 되나? 많이 들으시는 수업이 여러 가지 있으세요. 그 중에서 가장 간략적으로 청소년 레크레이션 지도 수업이란, 청소년 레크레이션 수업이라는 수업과 네, 지도 수업과 그 밖에 청소년 육성 제도론이라는 수업이 있으세요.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더 구체적이고 분석적으로 알려드릴 텐데요. 가장 먼저 청소년 레크레이션 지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수업 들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왜냐하면 이게 그렇게 필수 과목은 아니거든요. 네, 굉장히 메리트가 큰 수업이어가지고 이렇게 직접 추천을 해드립니다. 먼저 이 수업을 들으면요. 프로그램에서 진행하는 레크레이션의 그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게 되세요. 그리고 그 밖에 아이스 브레이킹, 즉 관계를 맺는데 관계를 푸는 그것을 형성하는데 만드는 여러 가지 놀이 및 활동을 얘기하는 거죠. 그 아이스 브레이킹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고 자신이 만약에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이것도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좀 나쁘지 않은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가장 좋은 점입니다. 청소년 레크레이션 지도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. 너무 좋지 않나요? 당연히 공짜는 아니죠. 얼마를 내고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 있는데요. 너무 우리가 시중에서 주고 받는 금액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서 자격증을 얻을 수 있고, 저희 청소년 전공 친구분들은 이런 레크레이션 지도 자격증은 갖고 있으면 메리트만 되지 나쁠 건 전혀 없는 자격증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난 뭐 들어야 될지 고민이다, 청소년 전공자인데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고 타 전공생이신 분들도 굳이 난 레크레이션 같은 거에 관심이 좀 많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들으시고 자격증 따시는 것도 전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. 근데 여기서 공부 꿀팁이라고 하나 더 있죠. 그럼 바로 이거 레크레이션 수업이면 저 아이인데 좀 다 대중적이고 그럼 저 학점 잘 못 받는 거 아닌가요? 라는 분들이 꼭 계실 거예요. 그럼 제가 좀 그랬거든요. <laughs> 사실 팀원들과 협동을 해서 활동을 하긴 하세요. 근데 저 때와 지금 때와는 달라질 수 있겠는데 저 때는 율동을 만들어서 간단하게 했는데 이건 사실 그렇게 점수에 많이 들어가는 활동이 아니라 그냥 교수님께서 얘네가 무언가를 한다라는 것만 집중적으로 보셨던 거여서 그렇게 막 부담을 느끼고 막 그렇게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하자면 전부 다 시험으로 끝나고 시험으로 학점이 끝납니다. <laughs> 그 다음 청소년 육성제도론인데요. 이 청소년 육성제도론 조금 뭔가 듣기 싫죠, 왠지. 딱 그 수업 제목만 봐도. <laughs> 이 수업은 청소학 전공생들의 가장 졸업 필수 수업인데요. 우리가 졸업하기 위해선 실습을 나가야 되는데 그 실습 전에 들어야 되는 수업이 청소년 육성 제도론입니다. 그렇다면 결국 들을 수밖에 없는 수업이 되는데요. 이 수업이 그렇게 법이 많아요. 진짜 공부하기 너무 많은 수업으로 악명이 높은 수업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수업을 듣는 거 되게 두려워하고 계신데요. 사실 그렇게 두려워하실 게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교수님도 솔직히 이거 진짜 비밀이거든요. 교수님 좀 <laughs> 화내시려나? <laughs> 사실 이거 교수님이 제대로 읽진 않으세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몇 수십 명이 되는 학생들의 그 레포트를 일일이 찾아보시고 읽진 않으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레포트 처음 과제물이 레포트일 거예요. 그 레포트 그렇게 힘쓰지 마세요. 교수님께서 너네들이 중간고사, 기말고사를 볼 때 조금 더 너네들이 쉽게 공부를 하기 위함, 그리고 외우기 위함이라는 목적으로 내주시긴 하는데 이게 진짜 그 목적이에요. 교수님께서 이거에 대해서 막 분석하고 파악하고 이거에 대해서 그러진 않으세요. 여러분 그런 욕심이 있고 그러시다면 교수님께 적극 여쭤봐서 뭐가 문제인지, 뭐가 조금 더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라고 피드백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절대 교수님께서 일일이 다 읽어보시진 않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부담감은 조금 내려놓으신 다음에 공부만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요. 조금 더 좋은 학점을 받으시기 기원을 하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